문 낭독 후에 동의하시면 박수로서 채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미 자유수호연합 선언. 우리들은 미 합중국에 거주하는 대한민국의 동포로서 조국의 존립과 자유국민의 평화와 안전, 그리고 조국 통일의 책임과 의무가 있다. 5,000년의 긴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 조국의 현실은 지금 어떠한가? 우리의 국가 이념이 자유민주인 것을 모르는 사람이 없다. 그러나 많은 정치 지도자들이 새삼 그것을 강조할 필요가 있는가 반문하며 대북정책, 북핵 문제, 전교조 한총련, 노사문제, 언론정책 등을 둘러싸고 이념 갈등이 현실을 외면하고 있어 국내에 심각한 불안을 가중시키고 있다. 친북 용공분자들이 버젓이 날뛰고 있는 안보 불안의 시대임을 상기할 필요가 있다. 북한은 적화통일의 야욕을 버리지 못하고 한 손에는 핵폭탄을 들고 다른 손으로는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적화통일 보안법 폐지 부르짖으며 전교조, 한총련 등을 선동 국내 불안을 가중시키고 있다. 혈맹우방 미국은 조국이 36년간 지역적으로 일본의 식민지였을 때 조국의 광복을 우리에게 안겨주었고 6.25 한국동란에서 수만 명의 인명피해 속에 우리를 지켜줬고 전란과 병마 속에 시달리며 굶주리고 있을 때 원조를 아끼지 않았던 현재도 휴전선을 지키고 있는 미국이야말로 진정한 우리의 우방국이다. 너무 지나치면 모자라는 것만도 못하다는 말이 있다. 애도의 촛불 시위가 무조건 반미로 가고 이 무조건 반미가 반한으로 돌아오고 있고 또한 무리한 햇볕 정책도 핵무기가 되어 돌아오고 있다. 이라크 전쟁을 보면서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는가? 한반도에서의 남침용 땅굴과 반미 미군 철수는 전쟁을 하기 위한 준비이다. 한국 정부는 정확한 사태 파악과 적절한 대응책을 강구하고 있지 못하고 국민들은 누구의 공작인지도 모르며 정신적으로 무장해제를 당하고 있으며 또한 국군도 누가 적인지 모르는 채 전의를 잃은 무력함을 나타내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은 나라 안팎으로부터 도전을 받고 협공을 당하고 있다. 우리는 신명을 바쳐 싸워 반공과 반탁의 정신으로 이룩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정통을 수호 발전하기 위하여 비록 고국을 떠나 있는 몸이지만 다시 민주주의의 전사로서 투쟁대열에 나서야 한다. 그러므로 이 국가적 민족의 민족적 도전을 극복하기 위해 서북미에 거주하는 한인 동포들의 애국 애족을 한데 모아 한미 자유수호연합을 결성한다. 한국은 물론이고 해외에서 활동하는 모든 애국단체와 민주주의를 신봉하는 인사들의 힘을 합쳐 이 난국을 극복하는 데 노력해 나가자.
하나, 본연합은 북한 세습 정권의 핵무기 개발을 저지하고 북한의 민주화와 자유, 인권을 위한 대책의 강구와 실천을 위한 전 민족적 역량을 동원한다. 하나, 본연합은 대한민국 내의 좌경 세력을 제어하고 우리의 건국 이념과 정통성을 선양하는 애국적 노력의 선두에 선다. 본연합은 민족적 위기에 대한 정부와 정치권의 올바른 정체성과 대응체계 수립 및 실천을 촉구한다. 그리하여 여기 우리의 불태전의 큰 뜻을 밝히면서 자유민주 소발전과 조국의 평화적 통일, 복지 정의사회 구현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것을 엄숙히 선언한다. 2003년 7월 17일 한미 자유수호연합. 이상입니다.